3월 13일 토요일 오늘의 기도로 큐티 시작합니다. 하나님, 항상 사랑을 말하지만 여전히 사랑이 메마른 저를 긍휼히 여겨주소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는 데 힘써 제 전 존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하루 되게 하소서. 전심을 다한 하나님 사랑이 이웃을 향해 공감하고 행동하는 사랑으로 펼쳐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리스도를 아는 자가 실천할 가장 큰 계명. 오늘의 찬송, 새 찬송가 218장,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찬송의 가사를 함께 읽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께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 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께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아멘. 마태복음 22장 34절에서 46절 말씀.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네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 요약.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하려 율법 중 어느 계명이 크냐 묻습니다. 예수님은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와 이웃을 자신처럼 사랑하라 라고 하십니다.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말했는데 어떻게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 되겠느냐 물으시니 바리새인들이 답변하지 못합니다.
본문 해설, 율법사의 시험 22장 34절에서 40절에 관한 내용. 하나님이 주신 계명 중 가장 큰 것을 찾으려는 시도는 유대인들의 관심사였습니다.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해 율법 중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인지 묻습니다. 그의 의도를 아심에도 예수님은 교훈의 기회로 삼으십니다. 예수님은 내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라 하십니다. 둘째도 그와 같으니 라는 말은 둘째 계명이 첫째 계명과 동등함을 의미합니다. 둘째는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이 두 계명이 율법의 핵심 요약입니다. 율법사는 지식적 측면에서 질문하지만 예수님은 사랑의 실천이라는 측면에서 답하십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균형 있게 실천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됩니다. 잠시 멈추고 질문에 답해 주세요. 예수님이 율법의 핵심으로 두신 계명은 무엇인가요? 위에서 네 번째 줄. 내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라 하셨고, 둘째도 그와 같으니 라는 말은 둘째 계명이 첫째 계명과 동등함을 의미합니다. 둘째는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균형을 이루도록 내가 보완할 부분은 무엇일까요? 우리 삶을 돌아보며 각자의 답을 해봅시다. 다윗이 주라 부른 메시아 22장 41절에서 46절에 관한 내용. 예수님을 한 인간으로만 이해하면 바르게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누구의 자손이냐는 예수님의 물음에 바리새인들이 다윗의 자손이라 답합니다. 유대인들은 시편 110편 1절을 메시아에 관한 것이라고 여깁니다. 예수님은 이 시를 인용해 다윗이 메시아를 주라 한 것을 어떻게 이해하느냐고 물으십니다. 바리새인들은 메시아가 다윗의 혈통으로 오신다는 것만 알 뿐 하나님의 아들이 메시아로 오신다는 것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넘어뜨리려는 예수님이 다윗이 주라 불렀던 바로 그분임을 알지 못했습니다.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영원히 경배받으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잠시 멈추고 질문에 답해 주세요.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로 부른 것은 메시아의 어떤 면을 드러내나요? 마지막 줄. 영원히 경배받으실 하나님의 아들. 또 밑에서 다섯 번째 줄. 하나님의 아들이 메시아로 오심을 나타냅니다. 예수님을 주로 고백할 때마다 그분 앞에 어떤 마음가짐이어야 할까요?
예수님은 영원히 경배받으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마음으로 날마다 주님 앞에 서시길 축복합니다. 묵상 에세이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은 줄 알았습니다. 박한수. 언젠가 어머니의 병수발을 하는 자매님 집에 심방을 갔다가 좀 괴로웠습니다. 온 집에 어머니의 대소변 냄새가 밴 까닭입니다. 자매님이 허구한 날 닦고 씻는데도 어쩔 수 없었습니다. 잠깐 앉아 있었을 뿐인데 다시는 가고 싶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도 그 자매님은 묵묵히 어머니를 수발하며 그 냄새를 견디고 있었습니다. 그러고도 어머니가 돌아가시자 가장 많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더 잘하지 못해 안타깝고 후회가 된다면서요. 사랑의 관계라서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율법을 지키는 일이 어렵지 않습니다. 자매님이 20년 가까이 병석에 누운 어머니를 수발하고도 더 잘해주지 못해 한이 된다고 말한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무겁지 않습니다. 거듭나면 나는 없고 예수님만 살아있는 삶으로 변화됩니다. 작은 예수로 살기에 주변 사람들이 그의 변화를 알아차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의 변화는 사랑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형제 자매를 사랑하고 나를 괴롭게 하는 사람까지 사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힘으로 하는 것이기에 힘들지 않고 자연스럽습니다. 우리 모두 이 구원의 열매를 나타내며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한절 묵상, 마태복음 22장 39절에서 40절에 관한 묵상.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은 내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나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입니다. 심리학자들은 우리가 자신을 사랑하지 못한다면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도 없다고 말합니다. 나와 나처럼 이웃을 사랑하는 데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과 그 사랑이 오직 은혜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면 나도 귀하고 남도 나처럼 귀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미 그리스도인이 되었다 해도 우리는 복음에 거듭거듭 침잠할 필요가 있다. 마이클 프로스트. 오늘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항상 사랑을 말하지만 여전히 사랑이 메마른 저를 긍휼히 여겨주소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는 데 힘써 제 전 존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하루 되게 하소서. 전심을 다한 하나님 사랑이 이웃을 향해 공감하고 행동하는 사랑으로 펼쳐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고 그 은혜 가운데 사랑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큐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